회사로 출근했습니다. 근데요, 회사에 출근했는데 경비원 아저씨가 이상한 표정으로 저를 보는 거예요. 저는 사원증을 이렇게 딱 들이밀고 저는 이 회사 직원입니다 하고 저는 들어갔습니다. 근데요, 회사엔요 아무도 없었어요. 회사에서 집까지 거리가 3시간을 걸쳐서 왔는데 회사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오늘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빨간 날인 거예요. 저는 빨간 날 회사에 출근한 바보였습니다. <laughs> 소름이지, 소름이지, 소름이지. 이건 이거대로 소름이지. <laughs> 녀녀녀녀녀 녀녀녀 소름.